안녕하세요, 혜윰입니다.
이번 현장은 위례 이십사 단지 송파 꿈에그린 이십사 평형입니다. 차분한 뉴트럴 톤 위에 따뜻함을 담아 편안한 공간을 디자인했습니다.
주방입니다. 주방은 현대리바트의 엠 백 제품을 사용을 했고요.
이번 프로젝트의 톤앤매너는 뉴트럴과 심플함에 초점을 맞췄기 때문에 주방은 아이보리 컬러의 무몰딩 도어로 깔끔함을 살렸습니다. 은은한 간접 조명과 정돈된 라인이 공간의 고급스러움을 더해줍니다. 기존 주방의 터닝 도어 구조론 원하는 가전 배치가 어려웠던 공간을 도어 위치를 조정해 가전은 물론 수납과 동선까지 효율적으로 설계했습니다.
터닝 도어를 시공할 때 보통은 터닝 도어가 베란다 안쪽으로 열리게끔 되어 있잖아요. 근데 이제 상황을 봤을 때 베란다 안쪽으로 터닝 도어가 열리게 되면은 설치될 세탁기와 이제 걸리게 되기 때문에 터닝 도어 바깥으로 열리게끔 시공을 했습니다. 그래서 되게 정밀하게 실측을 해서 시공을 했기 때문에 보시면은 이제 열릴 때 최소한의 공간만 확보되게끔 해서 밖으로 열리게끔 만들었고요. 안쪽에 보시면은 이제 큰 세탁기가 들어가도록 무리 없게끔 시공을 했습니다. 주방 타일을 시공을 할 때 육백, 육백 포세린 타일을 가장 많이 시공을 하는데, 이 현장 같은 경우에는 이제 팔백에 팔백 타일로 시공을 했습니다. 이때 느껴지는 차이가 어떤 게 있냐면은 midway 공간, 상부장과 하부장 요 사이 공간을 midway라고 하는데 일반적으로 육백오십에서 칠백 밀리미터 정도가 나와요. 근데 육백, 육백으로 시공을 하면은 어떻게 시공을 하든 간에 위쪽으로 타일이 분절되는 라인 하나 꼭 생기기 때문에 이 현장은 팔백에 팔백각 타일을 시공함으로써 이제 세로 매지만 나와 있고 가로 매지는 없이 일체감 느끼게끔 디자인을 했습니다. 뭐 요즘 많이들 하는 천장은 이제 무몰딩으로 시공을 했고요. 일단 브랜드 제품 같은 경우에는 무몰딩처럼 이제 주문 제작을 하면 금액이 많이 올라간다라는 단점이 있기 때문에 비규격인 제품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도어까지만 비규격으로 제작을 했고요. 이 안에 들어가는 몸통은 정규격으로 제작을 한 다음에 그 위에는 이제 몰딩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주방 조명을 예전에는 이제 티파이브라 그래서 되게 두꺼운 조명을 간접등으로 많이 시공을 했는데, 이때의 단점은 조명이 너무 크다 보니까 빛나는 부분이 밖으로 노출돼서 간접등답지 않다라는 느낌이 있었어요. 여기 이 현장에 시공된 것처럼 얇은 조명을 주문 제작으로 시공을 하게 된다면은,
주방 도어 내림 사이즈보다 조명 사이즈가 작기 때문에 간접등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현장은 이제 천장에 몰딩 없이 무몰딩 도배로 진행을 했습니다. 원래 진짜로 천장이나 이런 집 공간을 무몰딩으로 시공을 하려면은 벽도 다 새로 쳐야 되고 천장도 새로 쳐가지고 마이너스 몰딩 타입으로 시공을 해야 되는데, 그때는 금액이 되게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조금 더 합리적인 선택을 하기 위해서 안에 각재를 넣고 퍼티 작업을 해가지고 각을 어느 정도 맞춰줬고요. 그 다음에 도배로 깔끔하게 태워서 몰딩 없이 무몰딩으로 시공을 했습니다. 확실하게 몰딩이 들어갈 때보다 뭔가 집이 더 일체감이 있고 하나의 톤으로 느껴지는 것 같아요.
거실 안쪽은 전체 벽면을 활용해 슬림 반매립 박스로 시공했습니다. 일반 반매립보다 더 얇고 정밀하게 설계해 티비가 덜 돌출되도록 마감했습니다. 티비 박스 벽면 마감은 도배 대신 필름을 사용했습니다. 요즘 인테리어에서 많이 선택되는 방식으로 은은한 페인팅 질감이 뉴트럴 톤과 조화를 이루며 유사한 톤앤매너로 자칫 심심해질 수 있는 거실에 고급스러운 질감을 더합니다. 티비 박스의 매지 라인은 시스템 에어컨 단내림 박스와 맞춰 정돈감을 살렸습니다. 작은 디테일일 수 있지만 이런 정밀한 마감이 공간 전체를 더 정돈되고 완성도 있게 만들어줍니다. 천장은 우물 천장 구조와 커튼 박스를 활용해 간접 조명을 넣었고 실링 팬도 함께 설치해 계절에 맞는 쾌적함과 시각적 포인트를 동시에 고려했습니다. 도배지는 디아망 내추럴 회벽 아이보리, 필름은 에스엠 공일삼 제품을 시공했습니다. 두 자재 모두 페인트 특유의 질감이 살아있는 표면감을 갖고 있어 이전에 산만했던 시공 상태와 달리 톤은 깔끔하게 유지하면서도 촉감과 빛에 따라 미묘한 변화가 느껴지는 고급스러움을 더해줍니다.
네, 욕실입니다. 욕실은 일단은 타일은 포세린 타일로 시공을 했어요. 그래서 예전에는 육백에 육백각을 가장 많이 사용을 했었는데 지금은 육백에 천이백, 벽 같은 경우 육백에 천이백 각으로 시공을 했고, 바닥은 조금 더 물매를 잡기 쉽게 하기 위해서 육백에 육백 각으로 시공을 했습니다.
천장은 타일과 유사한 색상의 필름 마감으로 벽면과 시각적으로 자연스럽게 어우러지도록 디자인했습니다. 베이지 계열의 타일과 마감재를 중심으로 톤 차이를 최소화하여 천장부터 벽면까지 이어지는 일체감 있는 공간을 완성했습니다. 벽 타일은 세로 방향으로 시공해 매지 라인을 최소화했고 그 결과 시각적으로 공간이 더욱 넓어 보이는 효과를 줄 수 있었습니다. 타일 세면대는 공장 제작형 제품을 사용해 현장 제작보다 효율적이면서도 디자인의 통일감을 높였습니다. 세면대와 욕조 사이에는 조적 파티션을 설치해 시선을 분리하면서 전체 디자인의 연결성과 정돈된 흐름을 더했습니다. 안방 욕실 역시 천장에서 벽면까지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일체감 있는 공간으로 완성했고 세면대 대신 샤워 공간 중심으로 구성해 고객님의 생활 방식에 맞춘 실용적인 구조로 마무리했습니다.
여기는 입구 앞에 작은 방인데요. 이제 이사 오실 고객님의 자녀가 쓰실 방이에요. 그래서 보통은 이제 침대랑 책상 이런 게 자녀방에 들어가게 되는데, 가운데 책장을 파티션처럼 시공을 해가지고 책장으로도 쓸 수 있고 침대와 책상 공간 분리를 할 수 있게끔 디자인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요 이쪽 사이 공간에는 고객님이 구매하실 책상이 들어올 예정이고요. 위쪽에는 침대가 들어올 예정입니다.
안방 앞에 위치한 작은 방은 고객님의 요청에 따라 두 공간으로 분리해 구성했습니다. 출입구 쪽 앞부분은 작업이나 서재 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사무 공간으로 설계했고, 안쪽은 드레스룸 공간으로 구분해 개인 라이프 스타일에 맞춘 실용적인 배치를 완성했습니다. 하나의 방이지만 사용 목적에 따라 명확하게 기능을 나눌 수 있도록 가벽과 동선, 조명까지 함께 계획했습니다.
네, 현관입니다. 예전에는 현관문을 일자로 길게 나오는 도어를 가장 많이 썼다면은 요즘은 가운데에 포인트 겸 그리고 사소한 용품 같은 것들을 놓을 수 있게끔 오픈되는 디자인을 많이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가운데에 오크로 갤러리 포인트를 주고 조명을 넣어서 좀 더 따뜻한 느낌이 연출되게끔 제작해 보았습니다.